어쩔 TV.
연준.
오디 지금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내 폰 어디 갔지? 제가 그 본가에 잠깐 맡겼을 때 그 저희 본가에 고양이가 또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 모래? 이걸 뭐라 해요, 여러분? 이거 뭐라 하죠? 이거 고양이 모래 같은 거를 제가 이제 엄마랑 누나가 한번 넣어보자 이렇게 해서 오디 집에 넣어줬는데 너무 좋아한다더라고요. 그래서 오디가 맨날 여기에 누워있고 그래서 제가 다시 제 숙소로 돌려받았을 때 이거를 같이 주셨는데, 맞아, 두부모래. 그래, 맞아. 두부모래를 이제 같이 받았는데 애가 진짜 하루 종일 여기 누워있는 거예요. 불 켜면은 원래 바로 도망가거든요. 근데 너무 잘 여기 나와 있길래 요즘 사진을 많이 찍어놨거든요. 오디 여기 되게 좋아해요. 그냥 딱 방에서 불 켜면은 계속 여기 누워있어요. 밥 먹는 오디. 귀엽죠? 아, 나 지금 근데 이거 갤러리 보여줄 때마다 지금 시한폭탄이에요. 제가 지금 넘길 때마다 지금 너무 무서워요. 이거 제가 요즘 진짜 하나만 보여줘볼까? 내가 요즘 이상한 셀카를 진짜 많이 찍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랑 요즘 약간 좀 그런 게 붙었어요. 조금 약간 좀 대결이 붙었거든요. 그 이상한 사진 보내기 대결. 좀 엽사가 진짜 많은데 약간 이런 거. 너무 셌나? 딴 거 보여줄걸. 약간 이런 사진을 진짜 많이 보내거든요. 지금 단톡방에. 근데 지금 저 이거 갤러리 넘길 때마다 지금 이상한 거 보여줄까봐 지금 저 막 손이 달달달 떨리거든요. 저 이제 오디 사진 여기까지 보여줄게요. 이런 게 지금 한 100장 중에 90장 있거든요. 저 이거 갤러리 못 보여주겠어요. 아, 손 떨려 지금. 이거 진짜 약한 거 보여준 거예요, 여러분. 저 진짜 센 거 보여주면 저 은퇴해야 돼요, 진짜.